솔라 씨, 어우, 나 뭐 클럽 온 줄 알았어요.
<laughs> 와,
초반에 엄청 좋아하시던데. 근데?
와, 이 노래 정말 좋아하는데 선곡을 일단 굉장히 잘하신 것 같고, 근데 우려됐던 게 이제 영어다 보니까 이 소리랑 어떻게 또 잘 버무려질까.
네. 네.
근데 와, 팝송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어울렸고, 진짜 연주자분들도 그렇고 같이 그냥 너무 하나가 딱 되는 느낌이 소름이 쫙 끼쳤어요.
어. 네.
너무 좋았어요. 최고였습니다.
네.
그 저는 리듬을 드럼을 쓰지 않고 끝까지 장구와 꽹과리로만 가주신 거, 그거를 보여주시려고 어, 하- 한 예, 시도가 어, 저는 제일 저한테는 인상 깊었고 저를 무대로 이렇게 계속 빨려들게 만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.
네. 어.
그냥 감동이었습니다. 저는. 예, 감사합니다.
감동이었다.
뭐라 장단 구성 누가 하신 거예요?
어.
예.
오.
끊고 맺고 가고 풀고 그 이 곡에 그렇게 밑둥을 깐 거는 저 진짜 그것만 들었어요.
네.
<laughs> 그리고 너무 깔끔하게 이 곡을 하겠다라고 선곡을 먼저 했겠죠. 그러고 나서는 아마 이거부터 짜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위에 얹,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두가 딱 얹혀졌고 같이 합주를 할 때 합을 정말 잘 본 팀. 잘 들었습니다.
네. 네.
네, 말씀하신 대로 너무 한 명 한 명을 보고 듣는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고 그 보컬이 깡패예요. 예. 예, 보컬이 처음에 다, 다 잡아먹었어요.
보컬 깡패.
우리가 제일 많이 했던 걱정이 영어 부르면 어떻게 이상하지 않을까를 아예 의심의 여지가 없게 너무 카리스마 있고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너무 멋있었어요. 저는 우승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 진짜로.
우승 후보.
네, 진짜로.
저 전체 풍류대장의 우승 후보요.
아니, 풍류대장 우승 후보 되게 많잖아요 지금.
네.
그 중에 분명한 명실상부한 한 팀이 아닐까. 예, 너무 좋았어요.
네.